다이슨 에어랩 사용자라면 꼭 갖추어야 할 필수 액세서리, 바로 이 거치대와 케이스 세트입니다. 정리와 보관이 매우 간편하여 사용 후에도 깔끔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으며 부착이 안정적이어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활용 가능하며 고데기와 드라이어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 사용자들은 정리가 잘 되고 사용이 편리하다, 보관이 용이하고 공간 차지도 적다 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다이슨 에어랩과 함께라면 더욱 깔끔하고 효율적인 헤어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